먼저 식전 공연이 있겠습니다. 민선 7기 출범 3주년을 맞아 북구의 희망찬 발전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의 자랑스러운 대표 명소인 북구 12경을 아름다운 샌드아트로 표현한 공연을 준비하였습니다. 멋진 공연을 해주실 샌드 아티스트 윤여경님과 스토리텔러 이미연님을 큰 박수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울산 북구는 최근 우리 지역 내 아름다운 명소를 소개하기 위해 울산 북구 12경을 선정하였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은 민선 7기 3주년을 맞이하여 울산 북구 12경을 빛과 모래의 아름다운 감성예술 샌드아트 공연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울산 북구의 12경은 역사적 가치, 지역 대표성, 인지도, 도시 브랜드 가치 제고와 관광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는 자원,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관광지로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 등을 고려해 선정이 되었답니다. 매곡천 야경은 빛과 물이 함께 춤추는 매곡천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지요. 화려한 조명 덕에 낮과 밤의 느낌이 다른 경관과 조명, 분수가 있답니다. 한반도 최초의 철광산 달천 철장에는 우리 새부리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지요. 가을에는 전통산업인 새부리의 참뜻을 인지하고 울산이 고대에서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동아시아 아이언로드의 구심점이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기 위한 새부리 축제도 있습니다. 태화강 명촌 억새 군락지 역시 태화강 백리대숲의 출발점이기도 하지요. 연포 전망 쉼터는 우리 울산 북구 지역 울산공단의 모습은 물론 장생포와 울산대교 삼포개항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연포놀이 전망대입니다.
기존에도 염포산에서 삼포개항지를 볼 수는 있었지만 전망대의 설치로 보다 편리하게 아름다운 전망을 즐기거나 근사한 사진도 더 가깝게 찍을 수 있게 되었지요. 이렇듯 우리 울산에는 숨은 곳곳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천혜의 자연을 간직하고 있답니다. 무룡산은 연암동, 화봉동, 신현동에 걸쳐 있는 해발 451m의 산이랍니다. 울산이 공업도시로 성장하게 된 이후 공업단지 야경을 감상하기로 좋은 연인들의 드라이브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하지요. 계절마다 변화하는 자연환경 또한 그 어디 못지않게 화려하고 수려하답니다. 천마산 편백산림욕장은 총 면적 5헥타르에 30년 이상 된 편백나무 8,500여 그루가 조성되어 있어 만석골 저수지에서 편백숲까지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산책로도 있답니다. 무룡산, 동대산, 천마산, 우가산, 호암만디, 동축산, 기령의 이 일곱만디는 상등성이 중 가장 높은 산마루를 의미하며 우수한 경관을 자랑하여 등산 탐방객들의 발걸음을 붙잡기도 한답니다.
신명 몽돌 해변은 모래 대신 보기 드문 검은 자갈로 이루어진 귀한 곳이지요. 자갈이 모나지 않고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몽돌이라고 부른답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은 물론이고 몽돌 위에서 신나게 뛰놀게 되면 모래나 흙으로부터 자유로워 몽돌을 선호하는 가족 관광객들이 이곳을 많이 찾는답니다. 당사 해양낚시공원은 당사동 앞에 수면 위에 위치하고 있지요. 바다 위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당사 현대차 오션 캠프 조성이 올해 7월 말에 예정되어 있어 전국 첫 바다 위 캠핑장인 만큼 전국적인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정자항 귀신고래 등대는 정자항 남북 방파제에 각각 설치된 귀신고래 형상의 등대랍니다. 남방파제에는 흰색, 북방파제에는 붉은색인 이 등대는 귀신고래가 수면으로 뛰쳐오르는 형상을 하고 있으며 서로 마주보고 있는 풍경이 아주 인상적이랍니다. 또한 북구 산하동 일대에 위치한 강동화암 주상절리는 지난 2003년 울산시가 울산기념물 제42호로 지정한 자연유산 문화재입니다.
주상절리는 육각형 또는 삼각형 단면을 지닌 기둥 모양 바위가 겹겹이 포개져 있는 지형을 나타내지요. 동해안 용암 주상절리 가운데 가장 오래되어서 학술적 가치가 높고 다양한 각도로 형성되어 있어 경관적 가치도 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룡로 벚꽃길은 예로부터 강동 지역으로 들어오는 통로 역할을 하던 곳으로 강동동 주민들이 동민화합을 위해 심은 벚나무가 화려한 꽃길을 이루고 있답니다. 매년 봄이면 개나리와 벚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자연 포토존 명소이며 길을 따라 가슴까지 뻥 뚫리는 힐링의 자전거 라이딩도 가능하답니다. 송정 저수지 일대에 조성된 송정 박상진 호수공원은 북구 지역 유명한 독립운동가인 고헌 박상진 의사의 이름을 딴 곳이기도 합니다. 호수공원 아래에 위치한 동네에 박상진 의사의 생가가 있답니다.
도심 속 친환경 친수 공간으로 조성된 박상진 호수공원에는 전망대 및 산책로, 다목적 마당, 야외 학습장, 미로정원 등이 갖추고 있어 아름다운 자연경관뿐만 아니라 천혜의 자연 속에서 우리 북구 시민들을 힐링하게 만들어주지요. 전국의 많은 시민들이 이곳 울산 북구를 찾고 있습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자연에 감탄하기 때문이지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자연에 모두 감탄하는 울산 북구입니다. 천혜의 자연을 품고 있는 울산 북구의 희망찬 발전을 기대하며 살고 싶은 울산, 다시 찾고 싶은 울산 북구를 우리 모두의 힘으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빛과 모래의 아름다운 감성예술가 샌드아티스트 윤여경 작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